PyRanger Numerical Analysis 13번째 곡의 Calculus 세 번째 강좌인데요. 이번에는 이제 근을 구하는 것, 그러니까 해를 구하는 것, 방정식 해를 구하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우리가 널리 알려진 건 이제 뉴턴 랩슨법, 뉴턴 랩슨 method인데 이것은 이제 근을 구하는데 우리가 root finding이죠. 근 구하기. 근데 미분값을 활용한 근 구하기예요. 자, 지금 이것도 역시 이제 Taylor series를 이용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fx는 0, fx는 0 이 근을 구하는데 그 근을 xr이라고 합시다. xr. 그런데 그 xr은 뭐냐면 fxr은 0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xr이 근인 거예요. 해인 거예요. 자, 그러면 fx를 우리가 Taylor series로 1차까지만 전개를 하면 이렇게 돼요. 그죠? 물론 이제 여기에 가면 이제 2차, 3차, 4차 계속 이제 있겠죠. 사실 truncation error는 굉장히 커요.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그 truncation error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자, 1차까지 했을 때 만약에 우리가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 요게 이제 0이 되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x0가 이제 이전 값이라고 생각하고요. X는 이제 다음 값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 다음 값이 이제 얼마가 되느냐를 찾아가는 과정이니까 여기서 이제 이거가 만족되는 이게 0이 되는 x를 찾으면 돼요. 그러면 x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 값이 0이 되는 x로 가면 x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거를 이제 새로운 값 x1이라고 하자. 그러면 x1은 이전의 x값 x0에서 빼기 fx0 나누기 f prime x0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요 Taylor series 근사한 요거를 0으로 갖는, 즉 근으로 갖는 그 x, 새로운 x를 구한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값이 이제 나오죠. 그러면 또 그 다음 값은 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x2는 x0 빼기 xfx1 나누기 f prime x1 이렇게 이제 계속 진행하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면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x의 새로운 값은 x의 그 이전 값에서 빼기 뭡니까? G의, 그러니까 y의 그 이전 값 나누기 y의 미분의 이전 값 이렇게 하면 계속 이걸 반복하면 급속도로 이제 fx는 0으로 갖게 됩니다. 여기 이제 그래프로 나와 있어요, 지금. 현재 지금 x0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그런데 우리가 찾아가야 될 것은 fx가 0이 되는 이 점이에요. 이게 xr solution root예요. 근데 찾아가는 방법이 이렇다는 거예요. 현재 포인트 x0에서 새로운 포인트를 찾는데 뭡니까? 요걸 찾는데 요 기울기를 가지고 찾아가는 거예요. 여기 직선의 기울기. 직선의 기울기는 사실 여기서의 미분이거든요. F prime이거든요. 그 F prime을 뭐만큼 가져가면 되냐? Y 값이 fx 제로인 만큼. 그래서 딱 여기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x0에서 출발하면요, x1이 와요. 또 x1에서 출발하면 그 다음에 x2로 가겠죠. 또 x2에서 출발하면 x3로 가겠죠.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점점 뭡니까? XR에 네, 접근한다. 그래서 그 변화가 없을 때까지, 아주 매우 변화가 작을 때까지, 그걸 이제 tolerance라고 하는데 공차가 매우 작을 때까지 이 반복을 진행하면 그게 이제 충분한 정밀도의 이제 루트를 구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필요한 것이 뭡니까? 방정식의 이 함수값과 그 다음에 그 방정식의 미분값이 필요한 거예요. 미분값이. 그러면 이제 미분 공식을 이제 제공할 수 있는 경우에만 이걸 쓰겠죠. 그죠? 미분 공식을 제공할 수 없으면 이 뉴턴 랩슨법을 쓸 수가 없어요. 물론 여기서 미분값을 제공하지 않더라도 수치 미분, numerical differentiation을 하면은 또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미분값을 제공한다라고 해서 상당히 번거로운 일이고 또 데이터만 있을 경우는 미분값 자체를 제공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derivative를 이용하는 이 root finding은 좀 제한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적용 범위가. 그랬을 때 이제 미분값을 쓰지 않고 without using derivative 이 근을 구하는 알고리즘은 뭐가 있느냐 했을 때 가장 이제 널리 쓰이는 게 브렌트 알고리즘이에요. 브렌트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건데 그거는 미분 대신 이제 시칸트, 이게 이제 유한차분 비슷한 겁니다. 그 두 개의 값의 기울기, 시칸트 기울기를 이용하고 그 다음에 또 2차 보간 정도 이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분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 걸 이용해서 미분을 쓰지 않고 아무튼 이 해를 구하는 방법, 브렌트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을 구할 수 있다. 그 근을 구하는 공식을 우리가 뉴턴법에서 쓰는 것은 테일러 시리즈 1차까지 해서 그거를 갖다가 사용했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근구하는 거를 해볼 텐데요. 사실은 이제 간단한 뉴턴법을 한번 해볼 거고 이미 이 SciPy에는 SciPy optimize 모듈에는 fsolve라고 하는 이 근구하는 함수가 있어요. 내장 함수가. 그랬을 때 이거 가지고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타원의 방정식 두 개가 있을 때 이 두 개의 근을 구하는 것은 이 교점을 구하는 것이거든요. 두 개. 그러니까 이게 연립방정식이죠. 근데 비선형이에요, 둘 다. 그럴 경우에 우리가 fsolve를 씁니다. 그러니까 연립 비선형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는 이 fsolve를 쓰면 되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해가 4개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4개가. 그러면 이 4개나 된 해를 어떻게 구하느냐? 수치 해석에서는 사실은 초기 값을 어디에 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근을 구하는 게 틀려져요. 그러니까 이 점 근처에 초기 값을 주면 이 점의 답을 찾고요. 또 이 점 근처에서 초기 값을 주면 이 점을 찾아줘요. 그래서 그런 좀 제약이 있습니다. 수치적으로 근을 구하는 데는 그런 제약이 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예제를 쭉 한번 해볼 거고요. 해볼 거고, 사실은 fsolve는 우리가 여기 사용하는 거를 보면 이 함수만 제공하거든요. 함수의 미분은 제공하지 않아요. 그러면 fsolve가 미분을 어떻게 사용했을까 이제 궁금하죠. 그래서 그 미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요, 요 비선형 연립방정식 푸는 알고리즘들이 다 달라져요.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미분을 어떻게 구성해 쓰느냐에 따라서 알고리즘 다 달라지는데 이런 것들이에요. 뭐 크릴로프 알고리즘이 있고, 앤더슨 뭐 알고리즘이 있고, 브로이든 알고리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전부 뭐냐면 이 연립방정식을 푸는 건데, 우리가 엄밀한 미분을 주지를 않고 함수값만 주고 구하는데, 그러면 자체적으로 얘가 미분을 구해갑니다. 구해가는 그 알고리즘이 이제 여러 가지 알고리즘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우리가 연립방정식, 비선형 연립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거는 이제 fsolve 또는 이제 여기 보면 각각 이름이 붙은 것이 뉴턴, 크릴로프, 앤더슨, 브로이든 이런 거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SciPy에 있는 그 root를 구하는 알고리즘들 쭉 이제 함수들을 보니까 이렇게 많아요. 많은데 뭐 브렌트, 뭐 그 다음에 뭐 bisect, 이거는 이제 이분법, 그 다음에 이거 뉴턴 랩슨 method 이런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많이 있는데 통틀어서 이제 쓰려면 이렇게 하면 돼요. root scalar하고 method를 이렇게 string으로 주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 브렌트 Q로 하면 브렌트 Q, 그 다음에 뉴턴으로 하면 뉴턴 랩슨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 multidimension의 경우는 root scalar가 아니라 그냥 root라고 하는 함수에다가 method를 이렇게 주면 돼요. method LM, method 뭐 크릴로프 이런 식으로 주면 얘가 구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SciPy에 있는 optimize에 있는 이런 함수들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면 근을 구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 뉴턴법, 뉴턴 랩슨법을 한번 우리가 또 코딩으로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코딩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게 root finding 보게 되면 자, 이제 뉴턴 랩슨 함수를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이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어요. 뉴턴 랩슨 method. 자, 그러면 define my newton 이라고 해서 f 함수값에 해당하는 함수값, 함수의 미분에 해당하는 함수 두 개 받고 초기값 x0 받고 tolerance 언제까지 반복을 할 거냐, 공차 이렇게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절대값 f x0가 그죠? 뭐냐면 tolerance보다 작을 경우는 뭐냐면 return 이제 끝나는 거예요. x0를 해주고, 자, 그렇지 않을 경우 뭐를 해주냐? return 여기에 my newton 또 f df 그다음에 여기서 x0 마이너스 fx0 나누기 df x0 여기 tolerance. 자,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근데 이거 좀 함수 뭔가 좀 이상하죠? 이게 이제 뭐냐면 자기가 my newton이라는 함수인데 그 안에서 또 자기를 불러요. 이게 이제 recursive, 재귀적인 방법이다. recursive. 자기가 자기 자신을 부르는 그런 방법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계속 부르고 또 부르고 또 부르고 하는데 결국 뭡니까? tolerance, fx0가 tolerance 이내까지 들을 때까지 계속 부르겠죠. 계속 부르면 그 값이 계산이 될 겁니다. 이건 재귀 방법이고요. 우리가 그거를 하고 그냥 일반적인 그냥 for loop를 써가지고요. 람다 익명함수, x를 받는 익명함수인데 요게 x제곱 마이너스 2다. 이게 이제 함수예요. 함수고 df는 또 람다, 이거는 이제 미분값을 주려고 하는 건데 x 인수를 받아가지고 이게 x제곱 마이너스 2는 미분은 2x죠. 자, 이렇게 여기 df, fdf, fdf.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초기 값을 1로 놓고 그 다음에 tolerance는 1에 10의 마이너스 8승 정도로 놓고, 자, 한번 뉴턴 랩슨을 직접 한번 해보겠는데 x old를 x0로 한번 놓고 시작해 이제 for loop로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그냥 i in range 뭐 한 100번 정도까지 iteration을 한다 했을 때 x new는 자, x old 빼기 자, f 값 f x old 나누기 df x old 이런 거죠. 자, 그러면 x new가 나오고 if abs f의 x의 new가 tolerance보다 작으면 나가고 그렇지 않으면 for loop를 계속하는데 x old를 다시 x new로 갱신해주고 for loop를 진행을 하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우리가 이 과정은 뭡니까? 이 과정은 뉴턴 랩슨 요거를 한 거예요. 요거. 처음에 이제 x old 여기 x old 들어가죠. 그럼 여기 또 x old, x old 요 계산하는 게 x new, 그죠? 그랬을 때 x new에 이제 f 값을 대입해 봐 가지고 그게 tolerance 작으면 끝내고 그렇지 않으면 다시 x new를 x old로 놓고 또 다시 x new를 또 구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뉴턴 랩슨에 의한 루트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exact root는 지금 뭐냐면 사실은 이제 square root 2예요. 이런 거고. 왜냐하면 x제곱 마이너스 2는 0에 근은 뭡니까? x제곱은 2인데 그러니까 x는 square root 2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뉴턴 랩슨으로 구한 거다. 그죠? 그거는 자, 여기서 x new 그 다음에 이제 얼마 만에 iteration을 얼마 만에 했느냐? at 뭡니까? I만큼 했다. 100까지는 안 갔을 거고. 자, 이게 이제 for loop로 구하는 이제 루트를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재귀 방법, recursive method로 이제 뉴턴 랩슨을 구현한 걸로 또 한번 해보면, print my newton 여기서 근 구한 거, 그래서 my newton F df x0 tolerance. 자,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yRanger Numerical Analysis 13번째 오게 root finding. 자, exact 값은 이제 루트 2고요. 우리가 for loop를 돌려가지고 뉴턴 랩슨으로 구한 값이 이제 이런 값이에요. 근데 iteration 세 번 만에 지금 이 값을 구했고요. 재귀적인 방법에 구한 값이 이거예요. 자, 금방 이 정밀한 값을 구할 수 있다 하는 게 이제 사실 뉴턴 랩슨은 수렴 속도가 이제 굉장히 빨라요. 예, 그게 이제 장점입니다. 최대 장점이에요. 자, 그렇지만 아무튼 뉴턴 랩슨은 뭐냐면 이 미분 함수를 제공을 해야만 한다 하는 얘기인데 우리가 많은 데이터들이 함수 모델이 없고 데이터만 있어요. 그러니까 F만 있는 거예요. DF는 없어요. 그럴 때는 이 뉴턴 랩슨은 미분을 제공할 수 없으므로 뉴턴 랩슨을 쓸 수가 없습니다. 없으니까 사실은 지금 여기서 이제 SciPy에서 제공하는 fsolve 같은 경우는 함수만 주면 돼요. 미분을 안 줘도 돼요. 그러면 이 미분을 얘가 어떻게 처리하느냐? 나름대로 여러 가지 알고리즘에 의해서 미분을 구축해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fsolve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fsolve는 어디에 있느냐? SciPy에서 있어요. 자, import from scipy optimize, 그 다음에 import star, 모든 거를 다 가져오겠다. 그랬을 때 이제 여기 프린트의 마지막으로 fsolve에 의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print fsolve 함수를 이용한 거. 그러면 여기다가 fsolve라고 하고 f값, df 값은 안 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초기 값 주고 tolerance도 줄 필요 없어요. 디폴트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게. 그랬을 때 루트 2 이의 정확한 이 값을 지금 iteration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fsolve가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자, 그죠? 근데 fsolve는 이제 스칼라 equation 뿐만 아니라 연립방정식도 다 풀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fsolve를 이용해서 이 연립방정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게 함수 하나는 이제 x 코사인 y는 4, 그 다음에 y 곱하기 x 마이너스 y는 5 이거거든요. 이거의 방정식의 근을, 그러니까 2차 연립방정식의 근을 한번 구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multi variable root finding.
등이죠. 자, 먼저 function을 한번 define을 하겠는데요. Function만 define을 하면 되니까, 자, z 하나를 받는데 사실 z는 x, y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러니까 z를 x, y로 tuple로 분해를 하고, 자, f1은 <clears throat> x 곱하기 np 아까 코사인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이런 거고, f2는 x 곱하기 y 마이너스 5 이런 방정식인데 이 방정식에 이제 함수값만 넘겨주면 되니까 뭡니까? Array of f1, f2 이런 식으로 넘겨주면 돼요. 뭐 tuple로 넘겨줘도 되고 array로 넘겨줘도 상관없습니다. 이 방정식은 바로 이제 여기에 있는 이 방정식이에요. 이 두 개. 여기. 자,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풀어야죠. 풀어야 되는데 지금 요거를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fsolve. Fsolve인데 fsolve 이제 multi. 자, 이렇게 해서 fsolve고 여기가 이제 뭐가 들어가야 돼요? Function이 들어가야 되고 x0. 근데 이제 초기 값이 중요한데 1,1로 초기 값을 두 개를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fsolve가 뭔가를 구해줄 거예요. F5 해보겠습니다. Fsolve multi에서 5.973, 0.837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이 값이 이제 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보려면 원래 방정식에다 집어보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그거를 검증을 위해서 프린트 <clears throat> 그러니까 root 어떻게 f root라고 할까요? 자, 그랬을 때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clears throat> Func, 그죠? Func에다가 여기 fsolve 한 거, 결과 나온 거 그거를 해주면 되는데 요거를 따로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를 xr이라고 할까요? root 이렇게 하고 xr, 그 다음에 여기다가 xr 해보면 이게 실제로 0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는 거죠. F5.
자, 그랬을 때 솔루션이 이렇게 나왔고 그거를 원래 함수에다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12승이라는 매우 작은 값이 나왔으니까 수치 해석에서 뭐 10의 마이너스 10승 이내로 작은 값이 나오면 그게 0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fsolve 말고 이런 뭐 크릴로프 알고리즘 뭐 이런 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다른 거를 한번 써봐요. 그러니까 root 한 다음에 method에다가 크릴로프를 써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fsolve 말고 크릴로프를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하나, 둘, f 뭡니까? 크릴로프라고 할까요? 크릴로프. 그 다음에 하나는 또 lm multi 해가지고 여기다가 뭐냐면 root 해가지고 자, func 하고 초기값 1,1. 그 다음에 method는 크릴로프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크릴로프 알고리즘에 의한 root를 구해준 거예요. 자, 컨트롤 C. 그 다음에 LM 알고리즘이 또 있어요. LM 알고리즘에 의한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Method라고 해야 됩니다. Method. 자, 아까 froot까지 봤고요. 여기 이제 크릴로프 multi에서 이제 return 값이요. 뭐 여러 개 나오죠. 이제 이 array가 하나 나오고, array 하나 나오고, 메시지가 나오고, 메시지가 뭐야? A solution was found at the specified tolerance. 답이 구해졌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NIT니까 iteration 횟수고, status 1이고, 뭐 success는 true니까 success 됐다. 그리고 그 솔루션은 이거다. 이 솔루션 5.973하고 0.837인데 요거와 같죠. 5.973, 0.837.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그 알고리즘의 과정에서 얻어지는 결과까지를 보여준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LM 방법도 결과적으로는 여러 가지 뭐를 또 보내주지만 최종적으로 결과 답은 이거다. 답은 이거다. 똑같죠. 이렇게 해서 상당히 다양한 그 알고리즘의 그 과정에 의한 그런 것도 보여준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연립방정식, 그죠? 연립방정식 요거에 대한 여러 가지 알고리즘을 사용한 해를 이제 구해봤습니다. 구해봤고, 우리가 이제 이 자세한 디테일한 알고리즘 결과는 필요 없고, 여기서 딱 결과만 보여다오. 그러면 이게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이게 필드가 x잖아요. x만 보여다오. 그러면 x만 딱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게 LM 방법에서 이제 결과만 쫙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 뭐 크릴로프가 어떤 알고리즘이냐, 앤더슨, 브로이든 어떤 거냐, LM이 어떤 거이자 그런 거를 보려면 이제 참고 우리 구글링 해갖고 참고를 찾아보면 돼요. 자, 크릴로프 여기 보면 뉴턴 크릴로프인데 그 뭐냐면 find the root of a function using Krylov approximation for inverse Jacobian 이런 얘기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Jacobian이라는 게 그거예요. 그 미분을 얘기해요. 미분. 그러니까 다차원에서의 미분이 이제 Jacobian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뭡니까? Inverse Jacobian이 필요하거든요, 사실은. 네, 그거를 근사법, 크릴로프 근사법으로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미분을 이제 여기서는 특별히 미분의 inverse를 크릴로프 근사법으로 구했다 하는 얘기죠. 그 다음에 LM, 이건 linear mixing인데 find the root of function using a scalar Jacobian approximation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는 뭡니까? Jacobian을 이제 스칼라 approximation 방법으로 구했다 하는 거예요. 아까는 Jacobian의 inverse를 approximation에서 구한 거예요. 뭐 그런 거죠. 이게 여러 가지 앤더슨, 그 다음에 브로이든 사람 이름이 붙은 이 알고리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파이썬 사용해서 정보 처리 또는 뭐 기계학습 할 때 이제 기본적인 알고리즘 이런 것들이 쓰이는데 이 알고리즘 각각의 의미가 이제 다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염두에 두고 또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떤 알고리즘 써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 알아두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root finding scalar equation하고 그 다음에 vector equation, 지금 multi variable equation까지를 했습니다. 특별히 이 multi나 스칼라 이 root finding은 초기 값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해를 원하는 해를 얻을 수도 있고 원치 않는 해로 갈 수도 있고 그렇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